네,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예, 우리 하슬라 206번길 협의체와 강릉 원주대학교와 함께하는 이제 버스킹을 사장님도 많이 들으셨죠?
네. 네. 네네. 네.
사장님들도 가끔 나오셔서 항상 응원을 해주시고 하시는데 하슬라206번길 버스킹으로 인해서 조금 더 괜찮았는지 좀 그걸 좀 궁금해서 이렇게 물으러 왔습니다.
네. 뭐 저희야 소상공인으로서 뭐라도 이렇게 행사를 하시면 저희한테는 좋죠. 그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지금 우리 사장님들이 적극적으로 나오셔서, 왜냐면 이렇게 인터넷으로 이제 인터뷰 같은 거를 한다는 것 자체가 많이 생소하실 텐데 하슬라206번길 협의체 분들이 모두 한마음 한뜻으로 이렇게 버스킹을 응원해주고 하슬라 이제 강릉 원주대학교와 함께 한다는 것 자체를 되게 많이 응원해주시고 많이 적극적으로 도와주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 것 같습니다.
<laughs>
지금 적극적으로 다들 나오셔서 항상 한뜻 한마음으로 응원해주시는 것 자체를 저희 하슬라206번길 협의체와 또 강릉 원주대학교와 이렇게 버스킹 팀까지 모두 모여서 환경정화 활동하는 봉사하는 친구분들까지 다 나오셔서 이렇게 응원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정말 큰 힘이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또 다른 사장님을 만나서 한번 또 말씀을 나눠보도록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네, 하슬라206번길 협의체에서 근 2년 동안 이제 문화예술 활동이라거나 동네 방역, 이제 환경정리 활동을 해왔는데, 이제 좀 하슬라206번길 이제 소상공인 사장님들한테 많이 좀 도움이 되었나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는 공연하니까 당연히 사람이 많아지고, 그리고 사람들이 모이다 보니까 저희는 매출로도 연관이 많이 된 것 같습니다.
206번 길에서 공연을 하면서 그 날만이라도 좀 더 아무래도 유동인구가 많아지면서 좀 크게 직접적으로 도움이 되셨단 말씀이신 거죠?
네, 공연하시면은 너무 잘 봤다고 하면서 같이 커피 드시다가 가시고 그런 분들이 꽤 많았어요.
어, 어. 근데 최근에 이제 코로나 사태 때문에 공연 저희가 하는 것도 많이 줄었고, 경우에 따라서 이제 비대면 활동으로 다른 장소 실내에 이제 스튜디오라거나 이제 온라인 활동으로 좀 활동을 하는 경우가 좀 종종 있었는데, 그런 경우에는 좀 도움이 아무래도 좀 상대적으로 덜 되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비대면으로 하니까 당연히 다니는 사람들이 없어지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때보다는 영향이 조금 덜했던 것 같긴 합니다.
협의체 일원으로서 저희 활동하는 거에 있어서 이런 점이 좀 더 좀 추가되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이제 건의사항 같은 건 좀 있으신가요?
저희는 지금처럼 꾸준히 해주시면 너무 감사한.
네, 저희도 그럼 꾸준히 좀 더 밖에서 206번 길에서 활동할 수 있도록 좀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네, 여기 제 다름이 아니라 하슬라206번길 협의체는 이제 강릉 원주대학교와 함께 이제 청소나 아니면 문화 활동을 이렇게 여기 밑에서 버스킹을 한 2년 가까이 해왔는데 이제 버스킹 할 때 그때는 좀 어땠는지, 매출이나 이런 게 사람이 증가했는지 그걸 좀 묻고 싶어서 오게 되었거든요.
그쵸. 그때는 사람들이 왕래가 많았으니까 좀 매출도 많았는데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갇혀서만 하니까 매출도 없고.
자, 공연 같은 거는 할 때는 사람이 좀 괜찮았나요?
네네네, 많았죠.
아, 공연할 아, 그 요즘은 이제 또 비대면이라고 해서 버스킹을 이제 뭐 실내 공간 안에서 아니면 인터넷으로 많이 하라고도 권고를 하고 있는데요.
매출도 많이 올라갔었고.
실질적으로 저는 이걸 효과를 많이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사장님은 어떤 효과가 있는?
네, 저도 생각하기에는 인터넷 같은 경우는 나이 드신 분들은 전혀 접해보지를 못하기 때문에 그냥 현장에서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아, 여기 밑에서?
네네네.
아, 저희가 지속적으로 문화활동을 계속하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유튜브에 이제 하슬라 206이라고만 쳐도 여러 가지 문구가 되게 많아요. 많기 때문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하슬라 206번 길 협의체가 항상 하나가 돼서 강릉 원주대학교와 소상공인분들을 도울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하슬라 206번 길 사장님들은 이렇게 소상공인분들이 많다 보니까 이렇게 택배를 많이 시켜서 이제 물건을 보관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바람의 영향으로 하슬라 206번 길에 이렇게 스티로폼이 많이 돌아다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저희가 항상 하슬라 206번 길 협의체와 강릉 원주대학교와 함께 정화활동을 지속적으로 계속하고 있습니다. 자, 저쪽으로 버리러 가시죠. Let's go!
할 때마다 우리 협의체 일원분들께서 이렇게 주변 환경 정화 활동을 위해서 이렇게 시간을 내주시게 됩니다.
인터뷰 하나만 해주세요.
여러분들 여기 이렇게 보시면 하슬라 206번 길 쓰레기 분리배출 생활화 하시고 버릴 수 있는 시간과 요일이 정해져 있으니까 꼭 필히 지켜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우리 하슬라 206번 길의 협의체 일원이시자 항상 도움을 주시는 꺽다리 아줌마 해장국, 실질적으로 아저씨가 운영하시고요. 네, 사장님께서는 항상 이제 버스킹의 1회부터 끝에까지 항상 참여를 해주세요. 협의체 일원으로서 지원도 아낌없이 항상 해주시고 계세요. 요 근래 이제 제주도 이용권이나 이런 항공권까지 지원을 해주시는 사장님인데요. 사장님한테 현실적으로 이제 하슬라 206 버스킹을 하면서 개선된 점이나 부족한 점을 인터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사장님 딱 모자까지 쓰시고.
예, 예. 아,
우리 하슬라 206번 길이 지금 버스킹을 사장님은 온라인부터 오프라인까지 다 보셨잖아요.
네.
어떻게 보시면 항상 봐주시고 항상 지원을 해주시고 하시는데 하슬라 206번 길이 버스킹을 함으로써 좀 이게 소상공인으로서는 좀 괜찮았는지 그거를 좀 알고 싶거든요.
예, 예. 내가 느끼는 바는 괜찮아요.
네. 아, 네.
그걸로 인해서 또 찾아오신 분도 있고 또 그 방송을 보면서 그 꺽다리 아버지 말에 그 이름 들리니까 그것도 와가지고 계속 또 몇 사람 또 고맙다는 얘기도 해줘요.
네.
예.
아유, 항상 지원을 아낌없이 해주셔서 항상 고맙다고 생각하시는데요.
아이고 뭐.
저희가 자, 우리 하슬라 206번 길 협의체에서 정말 많이 참여도 했고 응원을 해주시는 학생으로 알고 있는데 혹시 졸업을 하셨나요?
예, 올해 2월에 졸업했습니다.
어디 대학교 다녔었죠?
강릉대학교 해양식품공학과를 다녔고 음악 동아리인 사운드 믹싱을 운영했었습니다.
네. 아, 그래서 이제 하슬라 206번 길 버스킹 할 때마다 동아리 친구들이랑 많이 나와서 항상 응원을 하시고 참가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그쵸.
하슬라 206번 길이 강릉 원주대학교와 함께 버스킹을 진행하고 있었는데 실질적으로 많이 도움이 됐는지가 제가 좀 많이 궁금하더라고요.
네, 아무래도 학생들 입장에서는 공연할 수 있는 그 공간이나 여러 여건들이 많이 부족한 상황인데요. 아무래도 저희가 수도권보다는 지방 도시다 보니 좀 그런 어려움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이제 이렇게 하슬라 206번 길 협의체 분들이 이제 학생들에게 손을 내밀어 주시고 강릉대학교와 이렇게 좋은 취지의 여러 활동을 해주셔서 학생들은 정말 많이 행복했죠.
음. 아, 지금도 지금 학생들이 이제 많이 뭐 학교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학교에 대해서 부족한 이제 활동이나 아니면 취미 활동도 많이 부족한데 학생들에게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었는지도 좀 많이 궁금하더라고요.
가장 두드러지는 경우는 이렇게 계속 버스킹 활동을 하다가 아예 이제 버스커로서 나간 친구도 있고요.
음.
이제 공연을 계속 하다가 아, 나는 음악을 해야겠습니다 하고 이제 실용음악을 공부한 친구도 있고 되게 기회 차이인 것 같아요.
어,
이렇게 한번 참여를 하면서 두 번, 세 번 해보고 이런 여건을 제공해 주셨으니 학생들에겐 자기 개발이 되었죠.
아, 저 보시면 돼요.
예? 아, <laughs> 예, 예, 안녕하세요.
<laughs> 아, 안녕하세요. 네, 다름이 아니라 저희 이제 하슬라 206번 길 협의체와 강릉 원주대학교와 함께 이제 금요일이나 토요일마다 이렇게 버스킹을 하잖아요, 공원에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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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버스킹 하면서 어떤 좀 이점이 있는지 궁금해서.
예. 버스킹 하면 아무래도 사람이 많이 모이고 하다 나면 또 주위에 장사도 잘 될 것 같아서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있죠.
사장님들도 버스킹 할 때는 손님 좀 있나요? 어.
요, 바로 옆이니까요.
아, <laughs> 그래도 이점이 돼서 다 같이 응원하자는 말로 하슬라 206 하면 사모님이랑 저랑 같이 화이팅!
예, 예, 예.
한 번만 해주세요. 하슬라 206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